부산 신주거타운 서부산의 중심. 1860세대 대단지 포레나타운. 그 마지막을 완성하다. 생활 반경은 넓어지고 생활의 가치는 높아지는 1860세대 포레나타운 프리미엄의 마지막 기회. 한화포레나 부산덕천 3차. 한화포레나 부산덕천 3차는 3호선 남산정역 초역세권과 2호선 환승 덕천역, KTX 구포역으로 편리한 시내외 접근성과 개통된 만덕 3터널로 도심 내 이동의 편리함을 더하고 센텀은 물론 해운대까지 10분대로 가능한 대심도로 예정으로 부산 어디든 막힘없는 교통 환경을 선사합니다. 도보 통학거리에 덕성초, 덕천중이 위치해 안심되는 학세권 환경을 제공하며 덕천도서관 개관 및 경해여고, 낙동고, 만덕고, 화명고 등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또한 북구청 신청사 이전 확정 및 다양한 병원들과 젊음의 거리가 가까이 있어 다양하고 편리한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한화포레나 부산덕천 3차는 인근 근린공원과 금정산을 곁에 둔 평세권 배산임수 입지로 쾌적한 삶과 여가생활까지 남다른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완성을 넘어 완벽한 포레나타운의 마지막 기회. 쾌적한 단지 생활을 위한 조명 특화와 산책로, 10가지 기능을 갖추고 다양한 테마를 가진 어린이 놀이터, 계절감 있는 다양한 식재 구성으로 단지 내 생활이 즐거워집니다. 한화포레나 부산덕천 3차만의 차별화된 랜드마크 디자인 특화로 포레나타운의 완성, 그 이상의 자부심이 됩니다. 1860세대 대단지 포레나타운, 그 마지막을 완성하다. 한화포레나 부산덕천 3차.